어, 한번, 어, 사칭을 한번 태경? 태경이. 태경이에요? 태경이에요? 네. 한번 사기를 쳐보겠습니다. 이거, 일까요? 네, 바로 여기서 신고를 싸, 여기서 신고를 그냥 싸버립니다. 네. 사칭.
사칭.
사칭 써주고, 음, 사칭. 가짜 태경님, 신고했어요. 신고했어요. 가짜 태경님, 신고했어요. 음, 신고. 이름표가 다르네? 들으니? 이름표 다르니? 후보, 꺼내. 후보 꺼내, 꺼내보세요. 네, 없죠? 없죠? 앙? 앙, 못하죠. 네, 제가 태경이라면 뭐, 왜 보세요? 한번 창조육 장소로 가볼게요. 와, 와, 일로 와. 오라고. 오이고. 오, 그러면 내가, 어, 내가 잘, 제일 좋아하는 사람을 자칭하다니.
와보라고. 아니, 와보라고. 이 사람 사칭. 이 사람 사, 사칭. 사칭. 이 사람 신고해주. 이 사람, 이 사람 신고해주세요. 사칭임. 사기. 야이. 응, 아니야. 응.
또 비보.
이사, 이 사람 사칭. 응, 어디 갔어? 어디 갔지? 어디 갔어? 어디 갔지? 그 사람 사칭. 그 사람 사칭. 오케이, 일로 도망갔다고? 응, 죽었어. 응, 널 오늘 죽여. 응, 안 돼, 죽어. 오호라, 내가 좋아하는 유튜브를 사칭한더라. 넌 죽었어. 어디 있어? 응. 씨에이치오 일. 사칭. 이제 계속 신고해줄게요. 이 사람을 계속 신고하면 사칭으로 쓰고, 여기 이 정도 신고면 됐고요. 이제 남은 건 하나 찾는 일밖에 안 남았어.
그럼 저도 한번 저 사람은 유인할 생각을 해봅니다. 어, 저 사람을 한번 저 사람을 한번 유인해 보겠습니다. 따따라라 삐삐삐삐. 한번 가. 태경팬 놀러 오세요. 한번 저 사람들이 놀러 오면 바로 참교육 꼬고 갈게요. 하자마자 바로 참교육. 네, 참교육 그냥 뚝배기를 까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조용하시고 비트박스 조용하시.
아, 네. 밥. 아, 네, 알겠습니다.
네,
현재습니까?
현질 안 했습니다.
네, 이거 음악으로? 옛날 때는,
일반 음악인데요.
아, 그래요?
나, 네.
근데 혼자 하자면서요? 옛날 때는 그, 기존 다니다면서요.
일단 조용해 주시죠.
잠깐만.
기억나서 좀.